생활의 보통 상식. 생생보통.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빠르게 퍼져나가면서 콜록콜록 기침이 나고 발열 증상만 있어도 감염된 것은 아닌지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감기, 독감, 코로나 세 가지 바이러스의 특징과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는 보통 리노바이러스에 의한 것으로 코, 목구멍 등 상부 호흡계가 감염되어 콧물, 코막힘, 목통증, 기침, 가래, 두통, 피로, 열감, 몸살 등이 주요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심하고 드문 경우에는 결막염이 동반될 수 있고 보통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지속됩니다. 감기 자체는 생명을 위협하지 않지만 합병증인 폐렴을 유발하여 특히 어린이나 노약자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병되는 급성 호흡기 질환입니다. 단백질의 항원성 차이에 의해 크게 A, B 및 C형으로 구분됩니다. 가장 뚜렷한 증상은 감염 스물네 시간 내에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의 갑작스런 고열이며 두통, 근육통 및 피로감 등의 전신 증상과 인후통, 기침, 객담 및 비염 등의 호흡기 질환이 나타납니다. 또한 복통, 구토 및 경련 등이 드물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수일간 증상을 보인 후 회복되지만 만성 폐질환자, 심장질환자 및 면역 저하자 등은 폐렴과 같은 합병증이 발생하여 사망할 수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감염증은 중국 우한에서 발생하여 이천십구 엔씨오브이 바이러스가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을 포함한 동물계의 광범위한 호흡계 및 소화계 감염을 일으키는 알엔에이 바이러스로 표면을 현미경으로 관찰했을 때 특징적인 왕관 모양의 돌기 때문에 코로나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감염되면 최소 이 일에서 삼 일 최장 이 주 정도의 잠복기를 거쳤다가 사람에 따라 다양한 증상을 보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 무기력감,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의 고열, 기침, 인후통, 가래, 근육통, 두통, 호흡곤란, 폐렴 등의 증상이 발생하고 아울러 소화 기능 이상 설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특이사항으로 무증상 감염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감염자와의 밀접한 접촉이 없더라도 가벼운 일상생활을 통해서 감염될 수도 있고 공기를 통한 전염은 원론적으론 없지만 감염자의 비말이 타인의 손, 옷에 묻거나 호흡기로 직접 접촉해 바이러스를 옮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 감기와 독감은 상부호흡기관, 코, 입, 목을 위주로 한 증상이 대표적이고 감기는 목에서 콧물, 기침 등으로 발전하지만 독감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반면 코로나 바이러스는 폐와 같은 하부 호흡기관에서 발생하며 잠복기 없이 즉시 증상이 나타나는 감기 독감과 달리 무증상이거나 최대 이 주의 잠복기를 가지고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세 가지 바이러스의 공통사항으로 초기에 기침, 발열, 오한이 발생할 수 있으며 면역력에 따라 차후 회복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밀접하게 실내에 모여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바이러스나 세균들에 전염될 확률이 높아지므로 되도록이면 사람들이 밀접한 장소를 피하고 기침할 때 코와 입을 가리기, 마스크 착용, 귀가 후에 손을 잘 씻고 양치질을 잘하는 철저한 위생관리에 신경 써 우리 모두 슬기로운 바이러스 예방법을 실천하기로 해요.